할렐루야! 오늘은 고난주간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또 은혜를 사모하며 이 자리에 나온 모든 고등부 학생들, 교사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목사님이 목사님의 삶을 한 주간 돌아보니 주의 은혜를 기억한 삶이어야 하는데 맡은 일을 해내기에 바쁜 그런 삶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들도 한번 내 삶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주위에 공부한 일들이 너무나 바쁘고 공부하라는 압박들이 너무나 커서 그냥 마냥 내가 왜 공부해야 되는지는 모른 채 그냥 공부하는 것에만 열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간다 말하지만 그 은혜를 잊고 산 한 주가 아니었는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주님께 얼마나 큰 은혜를 받은 자인지 좀 더 그 은혜를 깨닫는 시간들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1절에서 26절, 신약성경 49페이지입니다. 마태복음 27장 11절에서 26절까지 신약성경 49페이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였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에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오늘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 전하고 싶은 것은 내가 은혜로 사는 사람인 줄 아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 밤중에 세 번 기도하셨습니다. 그 간절히 그 십자가를 위해서 세 번 기도하신 이후에 가룟 유다가 드디어 그 대제사장들과 그 무리들, 로마 군병들을 이끌고 예수님을 잡으러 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빌라도 앞에 재판을 받으러 가시게 됩니다. 오늘은 그 재판받는 마지막 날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서 죄가 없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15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유대인들의 명절이라는 것은 이제 유월절 이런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 유월절이 다가오는데 빌라도가 이 백성들의, 유대인들의 민심을 사기 위해서 기존에 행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빌라도가 사람들 앞에서 두 명의 사람을 내어놓습니다. 그 한 사람이 정말 유명한 죄인인 바라바라는 사람이고 또 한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말하냐면, 이 두 사람이 있는데 내가 누굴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때 거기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대답한 줄 아십니까? 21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사람들은 이 바라바가 유명한 죄수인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죽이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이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빌라도는 이 재판을 하고 있지만 이들이 억지로 예수님을 이 재판장으로 몰았지만 이 모든 일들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다시 한 번 더 묻습니다. 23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23절입니다. 시작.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아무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다는 걸 빌라도도 알았습니다. 그리고 죄가 없다는 걸 그 당시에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도 말해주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을 못 박으려고 했고, 빌라도는 이것을 거스르면 민란이 할까봐 두려워서 결국 예수님이 죄 있다고 심판하고 그리고 십자가형을 그렇게 처벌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은 자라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이 이 말씀을 보면서 처음에 목사님이 어떤 마음이 들었냐 하면, 아니, 사람들이 너무나 무지한 겁니다. 저 죄인 중에 괴수가 살고 예수님이 죽는다는 것이 말이 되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목사님은 예전에 이 말씀을 보면서 참 많이 분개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 하면, 내가 저 죄인 중에 괴수인 바라바보다 잘난 사람이 아니구나. 나도 부족한 사람이구나. 나도 똑같은 죄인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바라바가 정말 그 당시에 유명한 악인이었고 많은 사람을 죽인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바라바가 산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라바가 무슨 선행을 했습니까? 살려달라고 애원을 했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바라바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형을 받으심으로 바라바는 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와 똑같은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줄 정말 아십니까? 하나님을 내가 찾는 인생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았던 겁니다. 목사님만 돌아봐도 나는 옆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 학교에서 기도하고 있을 때 놀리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예수 믿는다 하면 그래 너나 믿어라 하는 그런 사람이었지 예수 믿는 사람 아니었습니다. 그런 나를 주님이 만나주셨고 그렇게 내가 예수를 믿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도 똑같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무언가를 잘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까? 그렇지 않은 겁니다. 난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날 위해서 이 모든 고난, 이 죽음의 형벌을 치르셨기 때문에 내가 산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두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주님을 몰랐던 때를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바라바와 똑같은 이야기겠지만 목사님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한 번 더 화났던 것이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은 분명히 이 유대인들을 먼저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에 온 메시아라고 그 모든 이적들을 보여주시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누가 보아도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분이라는 걸 알게 하셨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한참 들은 그 당시에 대제사장들, 장로들, 그 당시 유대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했습니다. 이것이 저는 얼마나 속상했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이렇게 괘씸한 백성이 있는가? 어떻게 이렇게 악한 사람들이 있는가? 그런 마음들이 내 마음 가운데서 막 솟구쳤습니다. 그런데 돌아보고 나니 그 악한 죄인이 나였습니다.
간절히 소원하기는 그 악한 죄인이 나라는 것을 꼭 돌아보는 시간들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이 깨달아지지 않으면 주님의 은혜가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내 삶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한 주간 삶 어떻게 사셨습니까? 우리가 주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자고 그렇게 했는데 정말 주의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이었습니까? 아니면 주의 은혜를 잊고 사는 한 주간이었습니까? 그런데도 우리 주님은 여전히 날 사랑하고 계시다고 말하고 계십니다. 내가 아무런 사랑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날 여전히 사랑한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깨닫는 방법은 다른 게 없습니다. 그 죄인된 나의 모습을 돌아보셔야 합니다. 그 나의 삶을 돌아보면 돌아볼수록 주신 은혜가 크다는 걸 깨닫게 될 테니 정말 내 삶을 돌아보는 여러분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간절히 소원하기는 이 시간 혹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런 학생들이 있다면 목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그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목사님 따라 또 앞에 주어지는 기도문을 따라서 함께 기도하길 바랍니다. 하나님, 난 하나님 앞에서 참 죄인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들도 모르고 예수님께서 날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줄도 모른 채 감사한 마음은커녕 나를 위해 지금까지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주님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을 알게 하시고 회개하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께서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 이 기도를 따라서 정말 여러분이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날 구원하신 예수님인 줄 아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남은 고난주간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내는 시간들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